다행입니다. 비꼬운 나뭇잎 몇 장 책갈피에 담아두는 그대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시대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는 정의로운 그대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청명하게 떠오른 달과 별 사진으로 하루 갈무리를 산뜻하게 도와주는 그대가 곁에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당신에게 보내는 안부편지 그대에게 말해요의 윤채연입니다. 지난 한 주일도 잘 지내셨지요? 네, 이따금 우리가 하는 말들 중에 어떤 사람에 대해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친구를 보라는 말이 있지요. 그것은 우리가 살면서 주변을 좋은 사람들로 채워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로 소통하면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고 있으니까요. 우리에게 투자의 귀재로 잘 알려진 워런 버핏의 말이 생각납니다. 그것은 닮고 싶은 사람, 내가 되고 싶은 사람, 그리고 함께 있으면 배우고 싶은 사람과 가까이 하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관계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으로 곁에 선한 영향력을 가진 누군가에 있느냐에 따라 괜찮은 내가, 그대가 만들어지는 것이니까요. 그 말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전 그대에게 십일월의 안부편지를 전합니다. 굿모닝. 가을도 겨울도 아닌 애매한 계절. 어느 시인은 늦가을과 초겨울이 만나는 그 언저리 어디쯤인 십일월을 가난한 십일월이라고도 했습니다. 철새들이 날아가고 날아오는 계절, 살얼음이 잡히고 땅이 얼기 시작하여 점차 겨울 기분이 든다는 절기 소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들꽃도 점점 시들어가고 주변 풍경을 바라보아도 텅 비어가는 것 같아 쓸쓸한 계절이지만 교회력으로는 어제 한 해의 수확과 신의 은총에 감사하며 기념하는 추수감사주일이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며 잠시 나의 감사거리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돌아보니 많은 날들이 감사거리의 빈약함 앞에서 툴툴거리기 바빴던 시간이었습니다. 잔잔하고 순탄했던 시간을 감사로 알지 못하고 나의 안위에 덧입혀질 거리가 없는가 서성이며 서운한 시간을 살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멀리 떠나보냈지만 순간순간 망각하며 현재를 살고 있는 것. 인간관계가 무너지는 일도 있었지만 그 일로 인해 관계가 재설정되어 곁에 좋은 사람들과 위로를 주고받으며 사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은 시시해 보이지만 소소한 일상을 누리는 것이 가장 큰 감사거리라는 깨달음에 잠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우리 앞에 주어진 매일을 살다 보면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문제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그것이 당장은 버겁게 생각되더라도 어느 순간 그것이 내 인생 여정의 어떤 계획은 아니었을까 싶은 깨달음으로 다가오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되는 것은 감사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게 작은 것이라도 감사의 횟수가 많아질수록 우리 삶도 소소하게 풍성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더 이상 미래가 없어 보이는 암담한 시대를 우리는 불안하게 살고 있지만 한 발 앞서서 변해야 한다고 더 큰 목소리를 내어주는 사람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마음만큼 단단하게 여물지 못해 불안하기도 하지만 곁에 머무는 귀한 인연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그 헛헛한 마음을 채우는 충만한 한 주일 되시길요. 안녕.
함께 걷는 길 위에 그대와 나 둘이서 서로의 손을 잡아주면서 그대에게 물었지. 당신 괜찮으냐고. 내게 속삭이네. 난 괜찮아요.
함께 걷는 길 위에 그대와 나 둘이서 서로의 손을 잡아주면서 그대에게 물었지. 당신 날 사랑하냐고. 내게 속삭이네. 그댈 사랑해요. 음, 음. 그대에게 물었지. 당신 괜찮으냐고. 그대에게 물었지. 당신 날 사랑하냐고. 내게 속삭이네. 내게 속삭이네. 내게 속삭이네. 그댈 사랑해요.
네, 노래 잘하는 가수 곽진언이 부른 함께 걷는 길이었습니다. 노래를 잘 들어보면 무심한 듯 하지만 마치 곁에서 저에게 속삭여 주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참 따뜻하죠?
사랑하는 이와 나란히 걷는 어느 순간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함께 걷는 길 위에 그대와 나 둘이서 서로의 손을 잡아주면서 그대에게 물었지. 당신 괜찮느냐고 내게 속삭이네. 네, 날씨의 변화를 느끼는 것과 계절이 바뀌는 것. 미지의 것을 받아들여 마치 새 담요로 몸을 감싸듯 그것으로 자신을 감싸라. 이것은 인디언의 방식으로 세상을 사는 법이라고 하네요. 그들은 모든 것이 나쁠 때도 웃고 좋은 것을 바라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그들의 삶의 모토는 아마도 감사와 기도, 겸손과 용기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한 계절이 지나가고 있는 오늘도 아침 햇살을 맞이하고 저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럼 한 주일도 다른 사람에게도 예의를 다하는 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